삼십이 인치 피벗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뛰어난 화질과 빠른 반응 속도를 자랑하는 인터픽셀 아이피큐 삼이사사 QHD IPS 백육십오 헤르츠 게이밍 모니터로 선명한 이오육공 엑스 일사사공 QHD 해상도와 백육십오 헤르츠의 초고주사율로 부드럽고 생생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십육 대 구 화면비와 엘이디 패널이 조화를 이루어 넓고 선명한 시야를 제공하며 일 밀리초의 빠른 응답 속도와 다양한 게임 특화 기능, FreeSync, G-Sync 호환, 블랙 이퀄라이저 등 이 게이머에게 최적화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화질이 좋아서 만족스럽다, 반응 속도와 화면 전환이 빨라서 게임이 더 재밌다, 크기와 화면이 커서 몰입감이 뛰어나다 며 긍정적인 평가를 쏟아내고 있습니다. 또한 각도 조절이 가능해 편안한 시야 확보와 뛰어난 가성비까지 갖춘 이 모니터는 게이밍뿐만 아니라 다양한 작업에서도 탁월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
Artlist dot i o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